명상을 불교에서는 선이라 그러고 이 선이 바로 사마타 비파사나입니다. 초기 불교에 있어서 사마타라고 하는 것은 일상생활을 멈추고서 명상에 들어가는 것이고, 비파사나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생활을 관하는 것, 이것이 비파사나였습니다. 그런데 대승불교가 되면서 사마타 비파사나 하는 방법이 바뀌었죠. 자기 잘못된 자세를 고치려고 하는데 머릿속으로만 올바른 자세를 떠올리면서 거울을 보면서 자기 자세를 바로 고치는 것보다 옆에 진짜 제대로 된 자세를 하고 있는 사람을 보면서 거울을 보면서 고치는 것이 훨씬 더 제대로 고칠 수 있겠죠. 이런 것처럼 초창기에 있어서의 사마타 비파사나는 거울을 통해서 자기 모습을 보고 자기가 머릿속에 두고 있는 모습을 가지고 고치는 거였습니다. 근데 대승불교에 있어서의 사마타 비파사나는, 사마타는 거울을 보는 것이고 비파사나는 올바른 자세를 보고 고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경전을 들으면서 고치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는 대승불교에 와서는 사마타는 명상이고 비파사나는 법문을 듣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활용해 가지고 육바라밀과 오문을 합쳐 가지고 사비다 수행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죠. 사비다 수행이 사마타, 비파사나, 다나바라밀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사비다 수행이 나오게 된 걸 보면은 사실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서진 스님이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경전을 많이 읽어봐가지고 그래서 그런 걸 알아냈는가 보다 하시겠지만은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제가 사비다 수행을 알아낸 것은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에 알아낸 거죠. 석가모니 부처님의 깨달음은 세 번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육룡고행을 멈추시면서 깨달은 깨달음, 두 번째로는 보리수나무 밑에 앉아가지고 관하시면서 깨달은 깨달음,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열반에 드시려고 하다가 깨달은 깨달음, 이렇게 세 번이 있죠. 첫 번째 육룡고행을 그만두시면서 깨달은 깨달음은 연기법에 대한 깨달음이에요. 연기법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은 다 관계로서 존재하며 변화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늙고 병들고 죽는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6년 동안 수행을 하셨죠. 업이 없어지면은 윤회를 벗어난다고 하니 늙고 병들고 죽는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윤회로부터 벗어나야 되고, 윤회로부터 벗어나려면 업을 없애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업을 없애려고 6년 동안 수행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론이 다 부질없는 이론이다 라고 하는 거를 아시게 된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가 늙는 이유는 젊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병드는 이유는 건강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죽는 이유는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살아있는 모든 것은 다 죽어야 되고, 젊은 모든 것은 다 늙어야 되고, 건강한 모든 것은 다 병들어야 됩니다. 옛날에 그런 얘기가 있죠. 어느 나무꾼 집에 누가 노크를 했어요. 열어봤더니 아주 예쁘고 진짜 귀하게 생긴 그런 여자가, 나는 행복의 신입니다. 나를 이 집에 들여보내주세요. 나는 앞으로 당신하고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뭐 thank you죠. 그래가지고 어서 오라고 해가지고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조금 있었더니 또 노크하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문을 열었더니 이번에는 추하고 아주 더럽게 생겼고 천박하게 이를 데 없는 모습을 한 여자가 서가지고, 나는 불행의 여신입니다. 나도 당신하고 함께 살고 싶으니 나도 들여보내주세요. 그러니까는, 아, 나는 행복의 여신만 있으면 되지 너 따위 불행의 여신은 필요 없어 하고 내쫓았어요. 그랬더니 불행의 여신이 하는 말이, 행복의 여신과 우리는 쌍둥이 자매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사라지면 또 한 사람도 사라지고 우리는 항상 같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이 나를 내쫓았으니 내 언니도 없어질 겁니다. 그랬대요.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이 연기법의 이치죠. 행복은 항상 불행과 함께 하는 거고, 불행은 행복과 함께 하는 거고, 어둠은 밝음과 함께 하는 거고, 밝음은 어둠과 함께 하는 거고, 착함은 나쁨과 함께 하는 거고, 나쁨은 착함과 함께 하는 거고, 이 연기법이죠. 자, 그러니까는 삶은 죽음과 함께 하는 것이고, 죽음은 삶과 함께 하는 것이고, 늙음은 젊음과 함께 하는 것이고, 젊음은 늙음과 함께 하는 것이고, 또 건강은 병듦과 함께 하는 것이고, 병듦은 건강과 함께 하는 것이고. 그러니까는 사람은 늙고 싶지 않다면은 젊지도 말아야 하는 거예요. 병들고 싶지 않다면은 건강도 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내가 죽고 싶지 않으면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연기법의 이치죠. 모든 거는 다 관계를 갖고 변화하고 있다. 젊음은 늙음과 관계를 갖고 변화하고 있고, 건강은 병듦과 관계를 맺고 변화하고 있고, 삶은 죽음과 관계를 맺고 변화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젊음을 원한다면은 늙음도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고, 또 건강을 원한다면은 병듦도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고, 삶을 원한다면은 죽음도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젊음, 건강, 삶만 받아들이려고 그러고, 그 외에 늙음과 병듦과 죽음은 거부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은 연기법의 이치대로 틀림없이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는 거죠. 이러한 것을 늙고 병들고 죽는 이유가 윤회하기 때문이고 이 자체가 틀렸다는 거죠. 석가모니 부처님이 연기법을 깨우치고 나니까는 늙고 병들고 죽는 이유가 윤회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말은 틀렸다 라고 하는 것을 아시게 된 거예요. 다시 말해서 늙고 병들고 죽는 이유는 젊고 건강하고 살아있기 때문이에요. 젊고 건강하고 살아있다면은 늙고 병들고 죽는 것도 당연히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 이게 석가모니 부처님의 첫 번째 깨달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젊고 건강하고 살아있는 것은 기쁨으로 받아들이면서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은 괴로움으로 받아들일까? 이런 생각을 하신 거예요. 과연 젊고 건강하고 살아있는 것이 나에게 크게 이익되게 해준 것이 있는가? 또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이 나를 그렇게 크게 해친 것이 있는가? 젊고 건강하고 살아있다는 것도 나한테 이익되는 부분도 있는 반면 나를 해치는 부분도 충분히 있습니다. 늙고 병들고 죽는 것도 분명히 나를 해치는 부분도 있지만 나에게 이익되는 부분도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유독 젊고 건강하고 살아있는 것만 좋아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은 싫어하면서 거부합니다. 왜 그러는 걸까? 이거 자체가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이 괴로운 일이 아닌데 우리는 왜 이거를 괴로움으로 인식하는 걸까? 하시면서 보리수나무 밑에 앉아서 7일 동안 사색의 결과 또 하나를 깨달으시는 거죠. 두 번째 깨달음은 무명에 대한 깨달음입니다. 실제 상황 속에 있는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은 괴로운 것이 아닌데 우리의 마음 속에는 그거를 왜곡시키는 성질이 있구나. 이것이 무명이구나. 그래서 우리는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을 괴로워하는구나. 다시 말해서 젊고 건강하고 살아있는 것을 좋은 걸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 반대편은 나쁜 걸로 다 연기에 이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구나. 우리가 그걸 왜곡하고 있구나. 이러면서 무명에 대한 발견을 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은 늙고 병들고 죽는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는 방법은 뭐죠? 무명을 없애는 거죠. 이 무명이 하는 짓이니까 무명만 없어지면은 괴로움이 사라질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무명을 없애버리면 어떻게 되죠? 무명을 없앤다고 하는 거는 곧 마음을 없앤다는 것이고, 마음을 없앤다고 하는 거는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석가모니 부처님은 무명을 없애기 위해서 죽는 방법밖에 없구나 하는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깨달으셨겠죠. 이게 세 번째 깨달음이에요. 이게 뭐야 이거 멍청한 짓을. 내가 죽으려고 지금까지 수행한 거야? 아니야. 문명을 간직한 채로 방법이 있을 거야. 그러면서 찾아내신 것이 사성제 팔정도죠. 사성제라고 하는 거는 고집멸도예요. 처음에 그래, 괴로움에도 우리가 받아야 될 괴로움이 있고 받을 필요 없는 괴로움이 있어. 늙고 병들고 죽는 거를 괴로움으로 인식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야. 연기법의 이치이기 때문에. 하지만은 늙고 병들고 죽는 거를 괴롭다 해서 그거를 거부해서 생기는 괴로움은 이건 우리가 받을 필요 없는 괴로움이야. 우리는 받아야 될 괴로움을 안 받으려고 받을 필요 없는 쓸데없는 괴로움을 만들면서 살고 있구나. 이게 바로 고성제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우리는 항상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하기 싫은 건 안 하고 살면서 합리하기 때문에 그런 줄을 모르고 있구나. 이게 원인이었구나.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받아야 될 괴로움은 피하지 않고 기꺼이 받고 받을 필요 없는 괴로움은 받지 않으면서 신명나게 살아야 되겠구나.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한 이치를 바르게 알아야 되겠구나. 이게 정견이죠. 그러고 나서 내 생각을 내가 원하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게끔 말하고 행동해야 되겠구나. 이게 정사, 정어, 정업이죠. 이런 생활이야말로 바른 생활이구나. 정명이에요. 이러한 노력이야말로 바른 노력이구나. 노력에도 바른 노력이 있고 쓸데없는 노력이 있어요. 10번 찍어 넘어가지 않는 나무 없다 하지만은 실제로는 나무 찍는 법을 모르는 사람은 10번이 아니라 100번, 1000번 찍어도 안 넘어갑니다. 10번 찍어 안 넘어갈 나무 없다는 소리는 도끼질을 제대로 할 줄 아는 사람에게나 통용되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어떤 노력을 바르게 해야 할지를 모르면은 바른 노력이 아니죠. 예를 들어서 모래를 가지고 밥을 지으려고 노력합니다. 이런 건 바른 노력이 아니에요. 고생만 죽으라고 할지언정 결과물은 안 찾아오죠. 쌀을 가지고 밥을 짓는 노력이 올바른 노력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절에 가가지고 1080배, 3000배 이절저절 찾아다니면서 빌고 다니고 또 신한테 의지하고 굿하고 무당 찾아다니고 이런 거는 바른 노력이 아니에요. 뭐가 바른 노력입니까? 내가 원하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내 말과 행동을 점검해 가면서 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내가 원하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게끔 말하고 행동하려고 하는 노력, 이 노력이 가장 바른 노력이라 이겁니다.
이러한 노력을 하면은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요. 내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는 뭘 하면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머릿속이 산만하지가 않아요. 불필요한 근심 걱정, 쓸데없는 근심 걱정은 없고 오로지 나한테 남아있는 근심 걱정은 어떻게 말하고 행동해야 내가 원하는 환경이 만들어질 것인지 그것만 남아있고 불필요한 근심 걱정은 사라져버립니다. 이 상태를 정염이라 그러죠. 그렇게 살다 보면은 나는 나날이 발전하고 또 나는 나날이 괴로움 속에서 발전하고 성공 속에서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게 정정이라고 하는 거죠. 석가모니 부처님이 깨달은 깨달음, 사성제 팔정도입니다. 그러니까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이렇게 세 번의 깨달음이 있으셨던 겁니다. 6년 고행을 통해서 연기법에 대한 깨달음이 있었고, 보리수나무 밑에 앉아서 7일 동안 사색 끝에 무명의 깨달음이 있었고, 당신이 생을 마감하시려고 열반에 드시려고 하다가 사성제 팔정도의 깨달음이 있었고, 저도 요 세 번의 깨달음이 있었어요. 첫 번째 연기법에 대한 깨달음은 일본에 유학 가가지고 원효 스님의 아미타경 소를 읽다가 깨우쳤죠. 예토와 정토가 한마음에 있다. 이런 구절에서 문득 깨우침이 있었습니다. 이때는 제가 부처가 된 줄 알았어요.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당시에 깨달음 얻었다라고 하는 스님들 오도송을 보고서 누가 진짜 깨달음 얻은 사람인지 아닌지 구별이 가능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보잘것없는 깨달음이라고 하는 걸 알게 됐어요. 대학교를 졸업하면서 무명에 대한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졸업 논문도 거기에 관한 거였습니다. 대학생이 쓴 논문이니까 학사 논문이죠. 학사 논문을 그 대학교에서는 박사들 논문처럼 취급을 해가지고 책자를 만들어서 전국에 뿌렸어요. 대학교에서. 역대 그 학교에서 나온 논문 중에 만점을 받은 건 제 논문밖에 없대요. 무명에 대한 깨달음이었거든요. 그리고 한국에 돌아와서 서원사의 주지가 되고 신도들한테 불법을 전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참 부처님 가르침 하나도 안 먹히더라고요. 그러다가 한참 후에 깨닫게 된 게 사성제 팔정도에 대한 깨달음입니다. 그러고 나서는 역대 깨달았다고 하는 스님들이 얼마나 수준이 낮은지를 알게 됐어요. 겨우 연기법 하나 깨우친 거 가지고 큰 스님 노릇들을 하더라고. 그러니까는 한참 못 미치죠. 무명까지 깨우친 사람도 별로 없었는데 성철 스님 오도송을 보니까는 아, 성철 스님은 무명까지는 왔네를 알게 됐습니다. 아마 이런 것들을 구분할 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제가 팔정도 육바라밀 오문을 들여다보니까는 이게 완벽한 수행법이 아니에요. 그래서 오문에다가 육바라밀 수행을 붙여가지고 제가 사비다 수행을 만든 거죠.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얘기했습니다. 팔정도의 수행법이 완벽하지 못했기 때문에 육바라밀이 나왔고, 육바라밀이 완벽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문이 나왔고, 그리고서 불교는 망했다. 그런데 오문도 완벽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사비다라고 하는 수행을 만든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저는 경전에서 나와서 얘기한 것이 아니라 이게 바로 불교고 이게 맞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사마타 비파사나에 대해서 해심일경에 나와 있다 해가지고, 그리고 수요기리를 하는데 지금 여기 계시는 영조불자님 능정거사님만 나왔고 아무도 안 나왔었어요. 그때는 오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그런 경이 맨날 하던 정토사부경이 아니라 이왕이면은 그동안 내가 읽어보고 싶었던 해심일경이나 한번 강의를 하자. 그래서 해심일경 강의를 했어요. 그걸 읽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거기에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 팔정도는 완벽하지 못하기 때문에 육바라밀이 나왔고, 육바라밀도 미흡했기 때문에 오문이 나왔다. 해심일경이 풀이를 하면은 신밀을 해석하는 부처님의 말씀이다, 이런 소리예요. 해석할 핵자, 신밀, 깊은 비밀스러움. 신밀이 뭐냐? 삼무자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삼무자성이라고 하는 것은 변계소집성, 의타기성, 원성실성 세 가지 성품이 자성이 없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삼무자성, 이 세 가지가 무자성이라는 소리가 신밀이에요. 세 가지가 무자성임을 해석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팔정도가 미흡했기 때문에 유무의 논쟁을 일으켰고, 그래서 육바라밀을 설했는데 이거 역시 미흡해서 사마타 비파사나를 설하려고 하노라. 사마타 비파사나를 설하려고 하다 보니 삼무자성을 해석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이러고 나와요, 그 경전에. 그래서 재밌는 게 총 5권으로 되어 있는데 1권, 2권에서는 삼무자성에 대해서 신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3권째 가가지고 사마타 비파사나에 대해서 설명을 하십니다. 그리고 4권째 가가지고 느닷없이 다나바라밀을 얘기를 하세요. 여기에서. 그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뭐야? 나는 나 혼자 알아내는 줄 알았더니 경전에 나와 있잖아. 참 재밌죠? 그 경전을 읽고 사비다 수행을 얘기한 것이 아니라 나는 깨닫고서 사비다 수행을 얘기했고, 그런데 이것이 경전에 등장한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참 재미있는 것은, 그러고 나서 저는 어느 경전을 읽어도 막힘이 없어요. 어느 경전을 읽어도 충분히 그 뜻을 해석할 수 있고, 그리고 경전이 술술술술술 익힙니다. 그러니까는 기를 쓰고 또는 앉아서 깨달아 먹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이래서 나온 것이 사비다 수행이고, 그런데 생각과 말과 행동, 이게 업이잖아요. 사비다 수행은 내 생각을 잘 말하고 행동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평상시 생활 속에서는 내 생각을 잘 말하고 행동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사마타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내 말과 행동이 어땠는지를 점검해 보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자기가 어떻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했는지를 들여다보는 겁니다. 내 삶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리고 수요길이 비파사나 시간에 나오셔가지고 그거를 한번 평가해 보는 거예요. 지혜로워지는 거죠. 그리고 해신일날 나와가지고 천억보시를 함으로써 집착을 내려놓고 내 생각을 잘 말하고 행동해 보는 거죠. 이게 바로 사비다 수행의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생각과 말과 행동에 장애가 있으면은 사비다 수행을 해도 결과를 얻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업장소멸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그거를 만들었는데 참 기가 막힌 프로그램입니다. 100% 다 고칠 수 있어요. 인생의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